응? 잠시. 안 돼. 이거. 뭐야, 어디야? 어?
잠깐만, 하지.
이대로 먹으면 좋겠다. 느낌 이상해.
그걸로 5개 만들어야 돼.
망했어. <laughs> 남을 것 같은데?
남으면 하나는 크게 해.
내 손. 아, 내 손.
목소리 나온다.
야, 근데 만질수록 채팅이 야, 이게 뭐야.
사탕 같다. 액션.
이거 얼마나 넣어야 돼? 그씨. 뭐가?
많음, 많음.
많아?
조금만, 조금만 더 넣어.
응?
됐다, 됐다.
안 들어가. 됐어?
그 정도면 됐다니.
알겠어.
다시 시작.
나 얼굴 존못이라고. 야, 근데 이거 물 나온 거 어떡해? 이거 다시 보여야 돼.
다시 부어. 녹화 중이야.
안 돼. 된 거야?
아니, 여기다가 쓰라고. 잠만. 나 주문했어.
됐잖아. 됐잖아.
기다려봐. 됐어.
됐잖아.
아, 됐구나. 그래, 미안해.
왜 그래? <laughs> 아, 나 또 짧게 잘랐어. 망했어.
괜찮아. 두 배속. <laughs>
왜? 아, 나.
<clears throat> 다른 통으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조심.
야, 근데 진짜 조금 나온다.
네가 그렇게 잘랐잖아.
<laughs> 조용히 해. 아, 진짜.
이쪽으로 달라. <laughs> 야, 바람 불 타면 이쪽으로 날아가지.
아, 가루 싫어, 이거. 다 나온 거야?
그런 듯?
아, 뭐야, 한참 남았어.
아닌데? 보자, 보자.
너 중이야?
야, 점차 우리 목소리를.
됐다. 근 찍을 필요 없어.
싫어.
아, 왜?
내 맘. 아, 머리카락.
아, 뭐야, 왜 안 돼?
물 적으면 약간 더 넣어야 되겠지.
가루 날라갔다.
괜찮을 거야. 괜찮을 거라고 믿자.
과연 그럴까? 아, 왜 기침.
나오는 걸 어떡하고, 씨.
<laughs> 야, 이거 안 돼.
뭐야?
<laughs> 몰라, 개똥 됐어.
아이, 조용히 해.
왜? 아, 뭐야, 녹화하고 있었어?
응, 당연하지.
아, 근데 이거 어떡해?
뭐, 계속 돌려가면서.
<laughs> 되는 거야, 이거?
되잖아.
<laughs> 야, 뭐야. 아, 나 이거 손으로 만지기 싫어.
야, 이거 제목으로 초보들의 순환이라고 해놔. 그래야 될 것 같아.
진짜 그렇게 하게? 아, 진짜 이거 뭐야.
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야, 나 손으로 만지기 싫어, 이거. <laughs>
개똥 같다, 진짜. <laughs> 저미 딱, 저미 딱.
아, 나 이거 괜히 샀어. <laughs>
뭔가 웃기다.
이게 뭐야.
됐다. 양손으로.
개똥.
<laughs> 조용히 하라고.
되겠지?
됐다.
아, 손 진짜.
3분의 2.
다 부었는데?
3분의 2 아니야?
아니, 다 넣었다니까?
나 왜 다 넣었지?
아니, 여기에 3분의 2라고 되어 있던데?
아이씨. 이만큼 말고 다 부으라고, 이만큼.
이해됨? 이해됨? 어.
이만큼?
하고 1번에 가루를 풀어줍니다.
<laughs> 저기.
싫어요. 죄송해요.
예.
봐야 될 것 같아요.
진작에 그러지. 아니. <laughs> 아, 진짜.
코먹 봐라. <laughs> 방송은 아니지만 아직 가루가 남아있어요.
알았어요. 아, 진짜.
뭐 진짜.
가루 싫어, 이거.
다 날라갔어. <laughs>
이게 뭐야. 야, 나 정신병자 같아.
잠깐만 멈출게.
빠졌어. 알겠어.
진심고.
응? 재미없.
신기함.
왜 하는 거지?
몰라. 몇 번 해야 돼?
5, 6번.
몇 번 했어?
몰라. 한 4번 했나?
그럼 이번이 5번째.
6번?
6번 하자.
응?
넉넉 잡아.
느낌 이상해.
잠깐이야, 없겠지.
여기 한 번만 더 묻히자. 왜 안 돼?